베드로가 어떻게 갑자기 큰 반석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자체가 천주교와 기독교, 개신교의 출발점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제가 천주교에 대해서 자꾸 얘기하거나 폄하하고 싶진 않아요. 그러나 말씀적인 부분은 명확하게 여러분에게 알려드려요. 여러분 주변에 혹시 천주교를 믿는 분이 있으면은 같은 뿌리를 가진 구교, 성경도 알고 말씀도 알지만은 말씀의 교리를 명확히 모르면은 그분들은 그 안에서 그냥 헤매다가 말씀 없이 미사 몇 번 드리다가 구원받는 것으로 착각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캐톨릭은 이 교황이, 일대 교황이 베드로인 거예요. 어떻게 사람이 교회의 황제가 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사람이 교회의 황제가 되고 어떻게 무흠, 죄가 없습니까? 그래서 천주교에서는 교황도 원죄가 없고 마리아도 원죄가 없어요. 여러분, 이게 어떻게 말이 돼요? 그래서 원죄 없으신 마리아께 기도하잖아요. 어떻게 마리아가 원죄가 없어요? 예수님만이 없음을 성경은 분명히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교회의 이 반석 위에는 베드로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거기에 세워진 이 교회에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 내가 여기다 교회를 세워, 내 교회라 그랬어요. 베드로의 교회가 아니에요. 베드로가 황제 교황이면은 이 교회는 베드로의 교회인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 성전을 짓고 그때 거기다 다 돈 내가지고 사람 돈 땡그랑하는 소리가 들리면은 연옥에 있던 사람이 천국으로 올라간다고 하는 연옥이라고 하는 단어도 없는 것을 만들어가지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명확히 한다면 내 교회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 위에 세워진 내 교회, 그때 음부의 권세가, 사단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